요즘에 홈 카페 놀이에 빠져가지고 질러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안 예쁜 컵 말고 예쁜 컵으로 제대로 홈 카페 놀이해보려고요. 오늘은 피자 토스트를 만들 거예요. 근데 피자 토스트인데 치즈는 없고 메인으로 들어가는 게 계란이에요. <laughs> 그래서 계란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이 컵, 동그란 컵으로 뚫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저번에 만들어 먹었던 스파게티 소스인데요. 이게 집에 조금 많아서 여러 가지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거는 홀 머스타드입니다. 식감이 나라고 머스타드도 조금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아침에 토스트 해 먹으라고 마요네즈에 이제 양파랑 양배추, 오이 막 이런 거를 섞어 놓은 샐러드인데요. 이것도 조금 넣어 주려고요. 계란을 넣어 줄 거예요. 일단, 요뚜은 빵을 덮어줍니다. 계란을 하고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소금을 한 꼬집 노른자 위에 뿌려주고 남은 거를 흰자에다가 뿌려줍니다. 그리고 후추. 후추도 뿌려주고. 후추를 그라인더 이렇게 갈아서 하면은 더 맛있을 텐데 집에 통후추가 다 떨어져가지고 그냥 일반 후추 사용했어요. 이거를 이제 토스트기에 넣을 거예요. 짱커 짱커. 나의 사진, 나 사진. 이 사진은 제가 홋카이도에 1년 전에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 저의 정말 인생 사진인 것 같아서 엄청 크게 뽑아가지고 액자를 해서 벽에 붙이려고 샀는데요. 생각보다 사진이 크게 출력돼가지고 조금 맞춰야 할것 같아요. 이건 솔직히 배경이 다한 사진 같아요. <laughs> 액자는 H&M 홈에서 구매를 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를 맞춰야 돼 아빠. 이 동그란 거 이거 이렇게 이 얼굴이 말이 앙동안에떠 있는 무슨 인형 은 뭐야 그거 인형 같아? 그냥 걔네들 나오는 인형 있잖아 무슨 나야? 양동안 그 못생긴 인형 아뭐 못생긴 인형이야, <laughs> 아, 뭘, 뭘 생긴 인형이야 또. 오늘은 언니랑 같이 퇴근하면서 강남미인을 보면서 집에 가고 있어요. 자꾸 바꿔 아! 이 큰, 엄청나게 큰 박스는 바로 무인양품의 마약소파라는 소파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번에 정아랑 세린이랑 롯데몰 가가지고 톰보이에서 옷 입어 봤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백화점에서는 비싸서 못사고 인터넷에서 최저가를 뒤지고 뒤져서 한 4만원 가량 더싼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쓱 배송으로 이렇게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에 쿠션 커버를 씌울 거예요. 마실건데요? 7천.. 7천몇 번.. 7천몇 번 넘는데요? 차? 아 진짜요? 7,900번 아 지금 서울로 가는거예요네 있어요? 두 마리 올거래요 아마 잠깐만요 좀 조심해서 내리게요네 수고하세요 여러분, 버스를 타고 광화문을 가고 있는데, 차가 너무 밀려가지고 지금 큰일이에요. <laughs> 저는 오늘 광화문에서 놀다가, 저녁에는 이제 다른 친구 만나러 갈것 같아요. <laughs>

<laughs> どっちカメラ？美意です。行こう。歩き方で分かった。歩き方で。<laughs> <laughs> やばい。確かにやばい。<laughs> やばい。え？え？やばすぎる。何買ったの？昨日。 <laughs> 待った気持 <laughs> えっえ可愛いものいっぱい <laughs> でもさ日本よりめっちゃ安いじゃない、うん、安いでしょ、うん、私もしたいけどそんなんもしなくて来たよ <laughs>、うん、痛くてさもう諦めた <laughs> れえいくっ安い,安い

맛있어, 야, 나. 아, 진서 아, 맛있어. 야, 아까, 고지대다 매워, 고지대좀더 기사마이가 음. 오미즈 훨씬. 음, 오이 모든 만두 하나랑요. 쫄면이랑, 그리고. 처음처럼이랑 이렇게 주세요두금만 놓칠만 처음처럼이요. 네. 위에서 간장, 담장 챙기시고 식관자리로 네. 와주세요네 여러분 저희는 낙수를 합니다. 히르 히르 힐르루시루 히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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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시. 시 히루 히 これしたら、その中にさ、ななんか出る。<laughs> これすごい、すごい、すごい。初めて見た。初めて見た。こうやって。こうやったら。できるけど。しこれ、美味しいよ。で。難しい、<laughs> しいこれ。これ、難しい。 切ったら注文しようちょっとだけ飲んで <laughs> 呼ばかったらやばいかなは <laughs> <laughs> ー辛い <laughs> でもやしもやししてこれして黄身、うん 네. 반분해. 반분해니까. 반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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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の,このぐらいで <laughs> これを半分お <laughs> ないどう 美味しい。美味しい。<laughs> ビールと違う。<laughs> 飲みやすいです。うん。

私ピン・クだよ前前 <laughs> 久しししぶりりましててててこれっっももいい<え>取ってもいいす <laughs> 弓弓弓弓ですすででダ・ジョン。

可愛い,いよこれまり可愛い。素晴らしい。<laughs> これが私が言ったこの不思議ものあるから見てのこれ。えー、いきなりポリになってめちゃくちゃ美味しい。えー、これは。これは。こんにちは、チーズ屋

내 생일날이야. <laughs> <laughs>

よかった。